가끔 노래가 좀 고프실 때가 없나요?
노래가 고플 때 있죠.
그쵸?
그리고 있고 사실 요즘 세상이 좋아져서 정말 제가 외국에 있어도 음원으로 좀 이렇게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서 예, 저 올해부터 좀 계획을 좀 했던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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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분하죠. 음.
또 연락이 오시더라고요. 요즘 또 약간 옛날에 좀 옛날 하면 너무 이상하다.
음.
나 되게 막 그런 사람 같이 지금과 달리 90년대 말 뭐 2000년대 초에 활동하셨던 분들의 그 약간 그리워하는 뭐 그런 분위기가 좀 조성이 된 것 같은 방송 같은 데에서.
<laughs> 예, 예, 예. 음. 맞아요. 맞아요. 예.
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있어서 저한테 좀 사실 연락이 꽤 많이 오거든요, 요즘. 뭐 다시 뭐 하실 생각 없냐.
음.
근데 일단 좀 충분히 고려를 해봐야죠.
음.
그런데 저는 음악 생활은 뭐 접은 건 아니니까.
아, 그렇죠. 그건 뭐 사실 은퇴하는 게 아니고 뭐 죽을 때까지 자기가 가지고 가는 뭐 몸의 일부 같은 거니까.
네. 네. 그렇죠.
그리고 지금은 뭐 이렇게 앨범을 뭐 12곡 내서 뭐 앨범 커버를 찍고 뭐 이게 아니라 그냥 언제든지 그냥 음원을 그냥 발표해서 툭툭 얹을 수 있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.
네. 네. 이게 쉽게 생각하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저는 제 삶에 있어서 제가 사랑하고 관심 있는 것들을 다 좀 해보면서 살고 싶은 그 마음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.
네. 야, 복받은 삶을 살고 계십니다.
<laughs> 네.
이거 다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 예.
<laughs>
자, 오늘 진짜 반가운 만남이었고요. 그리고 또 다른 새로운 음악으로 또 그 이소은 씨를 만나길 기다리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. 그 니즈도 좀 충족해 주실 거라 믿으면서 여기서 아쉽지만 또 인사를 드려야겠네요. 아, 오늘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
네, 저도요.